욕심은 우리를 더 나은 삶으로 이끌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지만, 그 욕심이 과하면 오히려 화를 부르게 됩니다. 작은 성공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바라며 끝없이 욕심을 키운다면 우리는 결국 주변을 잃고 스스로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.
Grabando um vídeo.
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지 않고 더 큰 것을 잡으려다 보면 손에 있던 것마저 놓쳐버리는 일이 생길 수 있죠. 욕심을 조절하고 적당한 선에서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 중요합니다. 지나친 욕심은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행복과 평화를 앗아갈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. 욕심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강한 동기 요인이 될 수 있지만, 그 선을 넘어서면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것을 얻고 싶다는 마음이 지나치게 커지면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해치고 스스로를 고립시키기도 합니다. 또 무리한 욕심은 스트레스와 불만족을 불러일으키며 결국 행복을 잃게 만들죠. 세상에는 이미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. 그것들을 간과한 채 끝없이 새로운 것을 쫓다 보면 참된 만족을 느낄 수 없습니다. 욕심은 어느 정도 자제해야 하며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지금 손에 쥔 것에 기쁨을 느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. 무언가를 더 얻고자 하는 열망이 결국 화를 부르진 않을지 스스로 돌아보고 욕심보다는 나눔과 감사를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?